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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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여기까지 오고 빠지라고 러시면 다음 생에 봤나 <laughs> 다음 생에 바쳐, 바쳐. 보자 친구 나가면 레전드 어, 레전드 아 제발 내가 거기로 가면 죽을 거라고 이쪽으로 반스런쳤지 아이고 베이킹이야. 몸은, 이 몸은 이미 예, 선전진영을 예, 가지고 예, 도망쳐 나왔지. 예 속았어. 예 <야>, 속았어. 얘졌갔어 야, 갔어? <웃음> 야! <웃음> <웃음> 그걸 나한테 준 거면 어떻게? 아, 씨발! <laughs> <laughs>